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입니다.
부릉부릉.
어, 여사친 설레게 하는 몰카인데 오늘 특별 도움에 아 우리 정봉균 선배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뭐 하면 돼?
악독하게 오늘 효령이를 그냥 혼내면 됩니다. 제가 그런 상황을 만들 거예요.
어.
그 범균 없는 틱톡방이 있거든요.
어, 그래?
네, 이게 몰카예요.
나오든.
제가 효령이한테 시켰어요. 우리 일곱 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여덟 시로 모이라고 해가지고 카톡을 남기라고 했습니다.
어.
제가 전화를 시켰거든요.
어. 어.
그래서 효령이를 계속 혼낼 거야. 혼낼 때 내가 대신 뒤집어 씌우는 거야.
어.
멋있게.
내가 커버할게.
남주처럼. 그냥
오, 좋겠다.
<laughs> 선배님은
평소처럼 후배들 혼내듯이 혼내주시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런 이미지가 아닙니다.
<laughs> 그 만약에 이 몰카가, 몰카가 실패되면은 밥을 사셔야죠, 선생님.
효린이가 눈치면 어떡해. 알았어. 그럼 내 욕하면서 해.
네. 네, 편하게.
네, 욕하면서 네, 함께 가시죠.
알았어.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니 그 다른 게 아니라 또 친해지고 싶은데 사실 딱히 친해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또 녹, 녹화도 다 둘 다 끝났잖아 지금, 그지?
네. 음, 어, 네. 네, 저 다 끝났어요.
딱, 딱히 없지.
네, 맞아요.
그래서 수다 떨려고 했어.
아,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응. 아, 그럼 잠.
선생님, 그럼 구육이신 거예요?
어, 어, 나 구육이야. 그래서 이제 또 되게 또 술 마시면서 이게 또 이런 게 있잖아. 또. 그래서 또 술을 한잔 하면 어떨까 해서 오늘 녹화 끝나고 해서 쓱.
아, 아, 어, 어, 그러면은 오늘 애들하고 같이 말해가지고 갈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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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친해지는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아, 저희 둘이요?
어. 어. 왜냐면 나이가 비슷하고 또 동료가 별로 없잖아. 솔직히 많이 없잖아.
아, 그죠, 그죠.
이제 다
어, 현욱 오빠 있어요. 저, 저보다 한 살 많아요.
아니 걔는 관심이 없고 내가 <laughs> 그냥 친해지자.
어, 근데 두- 둘이 마시면 조금.
그러면은 그러면 소품 같이 이렇게 마시자.
예, 예, 같이 쇼폼 해가지고, 예, 같이 마시고, 그리고 또 친해질 수 있으니까.
같이. 아 그래 그래. 음, 음. 아, 뭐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
저, 어, 일단 저는 약간 좀 진하게 생긴 얼굴, 그러니까 쌍꺼풀 막 있고, 좀 강한 이미지 좋아해요.
음. 음. 음.
약간 잔역 이런 이미지.
나는 이미지가 어떤가?
선배님은 약간 뭔가 좀 훈훈하고 순한
음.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
강한 이미지.
음.
그러니까 딱 여자들이 뭔가 좋아할 것 같은, 그러니까 딱 여자들이 뭔가 좋아할 것 같은 쌍꺼풀 같고.
너도 여자, 너도 여자인데
아, 근데 제가 약간 다른 여자들하고 약간 그런 보는 눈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쌍꺼풀 있고 이미지 강렬하고
쌍꺼풀 있고 예, 완전 좀 세게 생긴 좀 양아치상 이런 거. 아, 선배님 왜 갑자기 쌍꺼풀?
키는 몇이 이상이 되어야 되니?
일단 백팔십오는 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키가 좀 큰데 또 이렇게 하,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이렇게 팔십오 정도 넘어야 뭔가 예쁜 키?
내가 단기간에 십 센티미터 이상 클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아, 선배님 이미 성장 많이 하셔가지고.
뭐 그럼 오늘 같이 <laughs> 열세 명이서 술 마시자.
네, 너무 좋아요. 저 진짜 마시면서 저희 친해지면.
여보세요? 어, 효령아.
그 범균 없는 택도방 있지. 거기에 여덟 시까지 모이라고 어 전달해놔. 어 내일 내일 여덟 시, 밤 여덟 시. 어 범균 선배가 모이라 했거든. 어 카톡 남겨. 어.
범균 선배가 혼낼 거예요. 효령이가 약속 시간을 잘못 전달해서 한 시간 기다린 거예요. 그러면 혼내주시고 한 시간 기다린 걸로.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여기 무슨.
야,
잠깐만, 여기 무슨.
야. 일곱 시에 오라 그랬잖아. 다 여덟 시에 와서 씨, 뭐야 이게. 야, 너 뭐야? 다 여덟 시에 와서 씨, 뭐야 이게. 야, 너 뭐야? 야, 일곱 시에 오라 그랬잖아 다. 왜 다 여덟 시에 와서 뭐 하는 거야? 나만 한 시간 기다리고. 야, 왜 남 핑계 대? 네가 전달했잖아.
네가 단톡방에 온 건데 왜 난?
야, 왜 자꾸 얘한테 핑계 대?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시간을. 야, 씨, 뭐 하는 거냐고. 아, 한 시간씩 다 기다리고 뭐야 이게. 어? 아, 전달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사람들이 뭐냐고. 얘네도 다 일정이 있고 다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건데.
네, 선배님, 제가 잘못 말해서 실수한 겁니다. 네, 선배님, 제가 잘못 말해서 실수한 겁니다. 효령이는 실수한 거 아닙니다.
네가 뭔데 감싸?
효령이는 실수한 거 아닙니다. 효령이는 실수한 거 아닙니다. 아, 제가 잘못 중간에서 말해가지고 괜히 헷갈린 것 같은데 제가 실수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야, 승우야, 네가 전달한 거야?
네, 제가 잘못 전달한 겁니다.
네가, 야, 네가 미친 게 아니냐? 아, 네가 똑바로 전달 안 하면 뭐가 되냐고. 그럼 나는 얘한테 욕한 거 씨발 나만 나쁜 놈이잖아, 나만. 어?
제가 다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똑바로 해 이제. 아, 야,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선배님.
아, 선생님 좀 전달 좀 똑바로 좀 해주시지. 애들 다 착각해가지고 그랬잖아요.
미안해, 내가 진짜 잘못 알았어. 오해했어. 미안해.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진짜.
어떻게 회의는 어떻게 해? 몰라.
미안해, 미안해.
아니 왜 욕 먹어야 돼? 왜?
내가 내가 잘못 내가 잘못 전달해서 그런 거예요. 죄송해. 미안해, 미안해.
야, 승우야 전달 잘해야지. 야, 승우야 전달 잘해야지.
선배님, 제가 그랬는데 왜 선배님.
아니야, 너 실수할 수 있어, 충분히.
그래도 제가 너무 죄송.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원래 이, 이렇게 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이럴 때 나는 꼭 감싸주고 싶었어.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어떻게.
술이나 한잔 하면서 얘기하자.
아, 그럼 제가 술 사드려도 될까요?
이 찬 내가 살게.
아, 네, 좋습니다.
응. 이거 우리 둘만의 추억이야, 알겠지?
네.
우리 둘만의 추억이야, 알겠지?
네. 근데 진짜 감사해요.
왜냐면 아, 너라서 해주는 거야.
아, 진짜요.
범균 선배가 좀 심하게 혼내셨잖아.
네.
좀 상처받거나 다치거나 그렇게 했을까 봐 걱정이네.
아, 아, 전 진짜 괜찮은데 원래 그렇게 화를 잘 내시는 분이 아닌데 그러셔서 좀 당황하기는 했습니다.
너가 마음이 얼굴처럼 여리니까 내가 걱정돼서 너를 안 도울 수가 없겠더라고.
진짜요. <laughs>
아, 비밀이다.
아, 선생님 진짜 네, 감사합니다.
진짜 비밀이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척해서 이렇게.
아, 아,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